먼저 중요한 원인을 아시고 생활에서 할 수 있는 걸 먼저 하셔야 한의원에 와서 침 치료를 받든 한약을 드시든 그게 역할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설명한의원 대표원장 안지명입니다. 오늘은 사망 원인 중에 높은 순위를 차지하고 있는 심혈관 질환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요즘에 진료를 하다 보면 환자분들이 호소하는 증상 중에 많아진 부분이 심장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옛날에는 심장이라 하면 뭐 고혈압이나 심근경색, 협심증 이 정도를 생각을 하셨는데, 요즘은 그것 이외에도 많이 생긴 게 부정맥, 그리고 심박의 갑작스런 이상, 뭐 이런 부분들, 그리고 공황장애랑 겹치는 부분들, 이런 심장에 연관된 증상들을 많이들 호소하시고, 병원을 가도 사실 딱히 큰 원인을 못 찾고 심전도나 심초음파를 해봐도 큰 문제가 없다고 하더라. 그런데 갑자기 나는 심장이 벌렁벌렁 뛰고 열이 막 오르고 머리가 아프고 가슴이 쪼이고 하는 증상이 나타나니까 그 당시에는 죽음의 공포까지 느끼게 된다. 그게 이제 연-, 연결이 돼서 공황장애까지 오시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뭐 이런 것들이 왜 자꾸 생길까? 오늘 그 얘기도 해드려 보려고 합니다. 심장은 일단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두 장기 중에 하나겠죠. 일 번은 심장, 이 번은 뇌. 그래서 사람을 죽었다고 판단을 할 때 심장이 멈추는 것과 뇌 기능이 멈추는 것, 이 두 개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 두 가지가 사람이 살아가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고 없으면 안 되는 건데, 이 두 가지는 연결이 긴밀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심장은 뇌를 위해 존재하고 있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뇌의 혈액 공급을 제대로 시켜줄 수 있는 역할을 최대한 중요하게 생각하고 설계된 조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뇌는 일 초도 혈액이 공급이 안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심장을 뇌에 가까이 붙여서 목을 통해서 빠르게 계속해서 어, 혈류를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요즘에 심근경색, 협심증, 그리고 고혈압 이런 것들이 왜 많이 생기게 될까? 어, 미국에서는 지금 심장병 발병률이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왜 그럴까요? 살이 쪄서? 음식을 잘못 먹어서? 맞습니다. 예. 살이 찌면 심장이랑 뇌가 왜 문제가 생길까요? 사람은 세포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 손끝에 있는 하나의 세포에도 혈액이 공급이 되고 산소가 공급이 되고 어, 포도당이 공급이 돼줘야지 에너지를 생성을 하게 되면서 이 세포가 살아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몸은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는 어떤 곳에도 어, 피를 제대로 공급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살이 찐다 라는 거는 그만큼 내가 피를 보내줘야 될 거리가 멀어지고 피를 보내줘야 될 세포가 커지고 많아진다는 얘기입니다. 피를 보내주는 펌프 역할, 모터 역할은 심장이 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살이 찌거나 문제가 생기면 심장은 더 많은 일을 해야 됩니다. 원래 그냥 표준 몸무게를 유지하고 있고 대사 기능이 정상적이고 했을 때 심장이 일의 역할을 해야 된다면, 내가 살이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찌게 되면 거기에 있는 지방세포도 세포이기 때문에 우리 몸은 혈액을 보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심장은 더 빠르게, 더 강하게 뛰게 되는 것이고, 이 심장도 근육 조직이기 때문에 무리를 계속해서 하다 보면은 고장이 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심장에도 혈관이랑 여러 조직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 우리 장기 중에 하나라서 이 심장에 들어가는 혈관에도 혈전 조직이 생길 수가 있게 됩니다. 근데 이 혈전 조직은 언제 많이 생기게 되냐면 어, 심방세동이 원인이 된다라고 연구도 이루어져 있는데, 심방세동이라는 거를 그냥 넓게 생각하면 심박의 이상입니다. 심박의 이상은 그러면 왜 생길까? 로 돌아가면 자율신경계가 또 영향을 주게 됩니다. 자율신경계라는 것은 우리 몸의 생명을 유지할 수 있도록 조절을 잘 해줄 수 있는 조정장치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자율신경계가 무너지게 되면서 심장을 뛰지도 않아야 될 때 빠르게 뛰게 만들거나, 빠르게 뛰어야 되는데 안 뛰게 만들거나, 그리고 규칙적으로 뛰어야 되는데 중간에 쉬게 만들거나 이런 부분에서 영향을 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 심장에도 혈전 조직이 생길 수 있게 되고, 이 혈전이 돌아다니다가 머리에서 막히면 뇌졸중인 거고, 다른 장기에서 막히면 모든 장기에서도 경색작용이 일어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율신경계를 잘 조절하는 게 심박의 이상을 많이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자율신경계에 대한 연구를 하면서 심장하고 뇌혈관을 연관지어서 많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비만한 거 이외에 심장이 또 무리할 수 있는 조건이 뭐가 있을까요? 바로 많이 앉아 있는 겁니다. 활동을 하지 않는 것. 활동을 하는 것들은 근육이 수축과 이완을 계속 반복을 하면서 그 옆으로 지나가고 있는 혈관들을 계속 자극을 해줍니다. 모세혈관이라는 거는 동맥, 정맥 조직하고 다르게 엄청나게 미세한 혈관이기 때문에 그 혈관은 자체로 움직이지가 않습니다. 혈을, 피를 보내줄 수가 없어요. 그 피 하나에 있는 적혈구보다 모세혈관의 지름이 더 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세혈관은 주변에서 도와줘야 피를 이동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현대인들은 거의 앉아서 생활을 하고 계시고 운동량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모세혈관이 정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혈액순환이 정체되어 있습니다. 우리 몸은 세포를 살리기 위해서 모든 기능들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 세포에 지금 피가 제대로 가지 않는 상태로 변하게 된 겁니다. 그러면 뇌나 심장은 그 상태를 두고 보지 않습니다. 그걸 두고 보게 되는 상태는 거의 죽어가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 내가 살아서 움직이고 있다면 뇌랑 심장이 아, 세포에 이상이 생겼다, 지금 피가 안 가고 있다, 내 주인이 너무 안 움직인다, 근육이 전혀 움직이지 않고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심장을 더 빠르고 세게 펌프 역할을 해서 어떻게든 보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면 고혈압이나 심장의 문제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어, 우리가 심장에 문제가 생겨서 뭐 심근경색이나 협심증이 문제가 있을 수 있고 동맥경화가 일어나고 있고 부정맥이 생겼다라고 하면 심장내과에 가서 바로 약을 먹으면 약 먹으면 괜찮겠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 부정맥이라는 게 왜 생겼는지, 협심증이 왜 생기는지, 심장의 혈전이 지금 왜 생기고 있는지를 원인을 제거를 하셔야 됩니다. 아니면 약을 먹고 시간을 늦추는 것밖에 안 됩니다. 시간을 늦추면 늦춰진 상태에서 똑같이 이 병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더 세게 병이 일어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움직이셔야 됩니다. 움직이셔야 되고 혈액순환을 일어나게 만들어야 되고 다이어트, 비만 이런 부분도 적정 수준을 유지해 주셔야 이 심장이 더 이상 무리를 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면 약을 먹어도 안 되고 뭐 그냥 움직이고 예방법을 잘 활용하는 것만이 치료일까요? 물론 그게 제일 중요한 거고, 저희가 이런 증상으로 한의원을 찾는 환자들을 어떻게 치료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한의학의 혈자리라는 게 있는데, 이 혈자리 중에서 이 왼쪽 겨드랑이 부분에 있는, 겨드랑이가 이렇게 있으면은 그쪽 끝에 있는 혈자리가 극천혈이라는 혈이 있습니다. 그 혈자리는 예로부터 심장병에 쓰인다라고 교과서에 나와 있는데, 제가 처음에 한의대를 가서 공부를 할 때 뭐 혈자리에 침을 놓는다고 심장이 낫나? 뭐 이런 생각을 했던 적도 있습니다. 그게 아마 대부분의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의 생각이실 텐데, 이 심장이 어쨌든 계속해서 무리를 하고 제대로 된 작동을 하지 않는 게 심장 질환의 원인이라고 아까 설명을 드렸는데, 그러면 이 주변에 있는 근육이나 혈관들이나 뼈나 이런 모든 부분들이 심장은 일 분에도 수십 차례 뛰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영향이 일어나게 되면 근육에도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이 근육들이 단단하게 굳고 만지면 통증들이 엄청나게 생겨 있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리고 특히나 이 겨드랑이는 림프절이 엄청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이 분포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림프절은 우리 몸에 있는 노폐물들을 다 제거해서 심장으로 보내서 처리해주는 역할을 하는 부분입니다. 근데 심장이 고장나 있다, 심장에 문제가 생겼다 하면은 이 림프절에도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꽉 막히게 되고 통증이 생기게 되는데, 그 부분을 부드럽게 풀어주거나 침을 놓거나 약침을 놔서 거기에 있는 혈액순환을 만들어주고 림프의 흐름을 좋아지게 만들어주는 거가 간접적으로 심장의 그 압박이나 나쁜 영향을 조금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뭐 여기만 풀면 심장이 낫는다는 얘기냐? 그건 절대 아니고, 이 심장 질환이 하루아침에 일어나는 게 아니라 몇 년에 걸쳐서 계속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속도나 일어날 수 있는 확률을 이 주변부를 풀어줌으로 인해서, 연관되어 있는 부분을 풀어줌으로 인해서 어, 확률을 많이 떨어뜨릴 수 있다. 그리고 어, 한의학이 저는 좋다라고 생각하는 게, 심장이라고 해서 그 목이랑 왼쪽 가슴이랑 이렇게만 신경을 쓰는 게 아니라, 아까 생명의 원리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면서 심장에 무리가 오게 된 게 움직이지 않아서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움직이지 않아서의 가장 중요한 근육은 하체 근육입니다. 이 심장이 하체는 없기 때문에 하체 근육이 계속해서 펌프질을 해줘야 이 순환이 계속 일어날 수가 있게 되는데, 사람들이 이제 하체 근육을 쓰지 않음으로 인해서 심장이 문제가 생기는 것을 침치료나 추나치료를 통해서 혈액순환을 증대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침이 들어갔을 때 그 침 들어간 주변 부분에 혈액순환이 엄청나게 올라가는 걸 많이 느낄 수가 있는데, 그걸 어디서 볼 수 있냐면 다리에 쥐나는 환자분들이 많은데, 쥐가 나는 원인은 혈액순환이 되지 않아서입니다. 특히 밤에 많이 쥐가 나게 되는데, 밤에는 우리 몸에 있는 기능들이 잠을 자면서 휴식을 취해야 되기 때문에 많이 떨어지게 되고 체온도 떨어지고 혈액순환도 떨어지게 됩니다. 원래 혈액순환이 안 되는 사람이 밤이 되면서 혈액순환의 기능이 좀 더 떨어져 버리니까 심장하고 멀리 있는 하체에는 혈액 공급이 안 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근육이 수축이 일어나면서 쥐가 나게 돼서 이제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건데요. 그런 분들이 침치료를 받으셨을 때 호전 속도가 빠르게 좋아지고, 그리고 잤을 때 이제 쥐 나는 게 많이 줄어든다라는 얘기를 들으면서, 아, 아, 이 침이 하는 역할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아, 그 주변부에 있는 혈류 흐름을 굉장히 좋아지게 만드는구나, 이거를 일단 파악하게 되었고, 그래서 하체를 지금 안 쓰는 현대인들이 하체에 있는 침치료를 받는 것만 해도 심장의 압력을 많이 줄여줄 수 있겠다. 그래서 설명한의원에서는 어, 여러 가지 몸에 심장만을 가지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심장이 왜 문제가 생겼는지에 대한 원인 파악을 하고, 침이나 한약이나 이런 부분만 통해 가지고 치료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유튜브를 찍는 이유 자체가 먼저 중요한 원인을 아시고 생활에서 할 수 있는 걸 먼저 하셔야 그 다음에 양방병원에 가서 약을 먹든 한의원에 와서 침 치료를 받든 한약을 드시든 그게 역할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나는 이거 앞단계 거는 전혀 안 해. 난 똑같이 살 거야. 대신에 요즘 약 좋잖아. 약 먹으면 되지. 원인은 본인이 해결하셔야 됩니다. 그거를 남의 도움, 약, 뭐 침 이런 걸로 그냥 난 다 해결하겠다 하시면, 어, 오늘도 이야기하고 보니까 또 똑같은 얘기를 말씀드린 것 같은데, 어, 의사나 한의사가 환자를 볼 때마다 똑같은 얘기를 자꾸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거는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거밖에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뭐 약으로 할 수 있는데 이거를 해라 라고 뭐 귀찮게 말씀해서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거밖에는 방법이 없다라는 거를 반복적으로 계속 심어 드리는 거니까 유튜브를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꼭 주의하시고 그리고 인지하셔서 내 생활을 자꾸 바꿔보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